여러분, 제가 견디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참 이거 많은 걸 느끼고 되고 많은 걸 배우게 되는 그런 취재 기간이었고요. 전 제가 경찰을 상대로 이렇게 해올 수 있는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저보고 미쳤다 하겠지만 전 자부심을 가집니다. 제가 그 전국체전의 광고를 그냥 일괄적으로 주는 부분에서 딱 100만 원을 도에서 받아봤습니다. 근데 도지사랑 저랑 전화 한 통 해본 적도 없고요. 그 시기는 참 악마 같은데, 여러분 제가 이거 겪고 있는 거 전부 다 인사청탁 뇌물수수 사건입니다. 그게 비롯된 겁니다. 뉴스버스에서 취재를 지금 검토를 하고 있고요. 제 자료를 보내고 검토를 했지만 그냥 상식이 있는 선에서 보자고요. 저는 가장 이 중에서 역할이 제일 약한 사람이었지만 그걸 제가 그냥 지켜보고 두고 보고, 그 경찰은 다 알죠. 그러고 있었는데, 그리고 또 종교인이라 생각했거든요. 김택호 씨 말입니다. 이제는 자기 혼자 그 비대위에서 땅을 결국은 못 팔게 되죠. 저 사람은 계약서 뭐 재판 받은 게 없다 하는데 그건 거짓말이고요. 재판 받는 판결문이 제 손에 또 있고요. 뭐 그 전에 뭐 그 두드리 패다가 뭐고 하도 많아가 기억도 안 납니다, 이제. 그리고 자신은 제하고 사이트를 같은 데 씁니다. 그 16,000원이면 저 기사를 보시면 저 사람은 기사 작성하러 가질 않아요. 그리고 언제부터 언론입니까, 사실. 그런데 그냥 제가 사무실에 나가질 않습니다. 근데 거기에 그 뭐 아니 배달 왔는 거 하나, 예, 못 갔네요. 예. 예, 그리고 나머지 영수 처리나 이런 부분 그 제 사무실만 있는 거 아닙니다. 그쪽에 그 건물 6층이 크니까요. 그런데 제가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자가 왜 이럴까요? 그것뿐입니까? 살해 협박 교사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니폰도 사건부터 해서 그것뿐입니까? 정수미술전 하다가 그거 지금 그 마주연하고 사진 찍었는 걸 뭐 이때부터 기레기가 시작됐다. 뭐가 기레기가 시작된지 모르겠는데 그 정수 지가 나한테 그거 하고 그걸로 특위위원장 자리 차고 앉아갖고 분란 일으키고 횡령했는 사람입니다. 저 사람이 저한테 가는 건 딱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복당시키는데 사람들한테 뭐 부탁하는 거 청탁 안 들어주는 거.
두 번째, 자기가 돈 받고 했는 그 정치자금법 그거 내가 찾아냈는 거. 그 다음 세 번째, 맞네요. 알선수재 해갖고 저기 동락공원에 그거 밝혀내는 거. 네 번째, 김재호 의원한테 대한 무고. 아침부터 전화가 와서 그렇게 청탁했는 거절했는 거. 수사 다 하는데 이거 경찰하고 지금 보니까 말도 안 되게 이렇게 있는 거라가 제가 지금 형사과장하고 그 본청에다가 하니까 왜 인지하셨습니까? 하면서 그 다 했다 했잖아요. 그때 그때 경찰청 차장한테도 가고 그래서 이자하고 그 다음에 그 사이버 팀장하고는 제가 수사를 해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경북청에서 수사심의팀에서 지금 제가 자료를 써야 되는데 재판 갔다가 오늘 지금 작성 중이에요. 공수처에 좀 올리기로 했는 거 하고요. 그 다음에 검찰청에 그제 뭐 여기 검사님이 또 뭐 판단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검찰청에도 제가 그 부탁을 좀 했습니다. 제대로 좀 봐달라고. 그리고 민주당이도 지금 그걸 올리기로 했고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저자가 시인했어요. 저자는 무죄라고 얘기하죠. 인사청탁 뇌물수수가 무죄인데, 자, 여러분 그거 치상하지 않습니까? 인사청탁 뇌물수수는 검색만 해보십시오. 재판 기록이 많아요. 근데 아무도 없습니다. 저자는 무죄라고 하죠. 무죄가 없습니다. 무죄가 왜입니까? 당연직으로 얘가 무고가 되는데 무혐의겠죠. 무혐의입니다. 그리고 일부는 뇌물죄가 나왔어요. 조작했지만. 그러면 대한민국 경찰력이 그거 하나 못 밝혀냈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구미경찰서는 알고 있습니다. 아, 책임지죠. 그 시기에 김천지청에 뭐 그 시기 지나서죠. 어디 파견 간 그 계장도 있죠. 지금 뭐죠? 그자도 나에게 일하면 안 되거든요. 다 연관성이 있죠. 인사청탁 뇌물수수 사건은 보수 진영에서 그거 좀 뭐 보수라 하긴 그렇죠. 지금 언론인이고 시민운동가입니다. 이상익 대장이 당시에 계속적으로 시위를 하고 있었고, 언론인으로서 저도 그 당시에 비공개 과태료는 제가 공개를 하면서 시민들이 알게 됐고, 저는 당시에 대구로 몸을 피했습니다. 의회 직원들도 다 압니다. 당시에 김택호 씨는 저에게 자료를 의회 의사 발언을 내놓으면서 자기한테 유리하게 기사를 쓰더라 해서 전 거부했죠. 그리고 저걸 올렸습니다.
만약에 그게 지금 맞잖아요. 그렇게 밝혀지면 생각을 해보십시오. 저자의 교도소 형량이 얼마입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죽자 사자 저걸 하는 건데 수사 안 하죠. 그리고 도로 접도구역인 거, 저 공문선거는 팀이 다 밝혀졌는데도 어제 위증을 하더라고요. 저 지금 형사관 동생 그 재판 와가 증인하니까 뭐라더라? 체육회 때문에 제가 두 번 만났답니다. 그 당시에 이제 경북 도당의 홍보소통위원장이 자리를 해갖고 알아요. 그자의 같은 모임들로 다 압니다. 처음에는 체육회, 그 부장 인사청탁 비리 자기가 협박당했는, 자기 고소당했는 거 내가 중재해 줍니다. 은혜를 원수로 갖고. 두 번째는 뭐 상무축구단, 상무축구단 무슨 상무축구단? 그 문중땅이잖아. 여러분 이게 경찰이 제2, 제3의 문제를 만들어내죠. 매일 거기는 제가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것도 내 모른다 카대. 그러면 그동안 몇 년 동안 보고 거는 모른다고. 그리고 그 사람은 알고 있었어요. 그 사건에. 그렇게 거짓말 해봐야 진실 못 밝혀냅니다. 왜요? 뭐 이미 통지받았고 경찰이 수사했는 기록이 다 있고 경찰이 수사 증거가 다 빠졌는데 내가 바꿉니까? 바보입니까? 명예훼손 난 단 한 건도 안 합니다. 아, 김천의료원 그 사건요. 그거 조작이죠. 돌아가신 김상조 도의원이 증언을 합니다. 팀장님 받았잖아요. 당신 그때 전화 왔을 때 있는 데서 총리실에서 그때 전화 통화했고, 응? 특별수사본부에서 전화 왔는 거 받았잖아. 전화한다며 확인 안 했대요. 그 반장님이 당신 전화 못 받았답니다. 9시간인가 조사했죠. 제가 지금 그 세 번째 무고할 때는 제가 영상 녹화실에 들어가죠. 그래서 뭐라고 한지 압니까? 저 김택호 씨하고 공범으로 지금 내 수사권이 나왔습니다. 유착 관계다 이거는. 어떻게 형사계에서 그 사이버팀으로 그걸 폭행 사건을 하면서 두드리 맞았다 하는데 CCTV에도 자기가 내 가방 빼는 거 나오고 제가 자기 뺨을 때렸다고 맞았다고 캐놔놓고 허리 진단서를 껐습니다. 병원에서. 그게 그대로 용인되는 데가 바로 이겁니다. 전부 다 인사청탁 뇌물수수 사건을 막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것뿐입니까? 근데 이게 지금 뭐 일제시대입니까? 내가 고소를 안 하고 최대한 아무것도 안 하고 내 혼자 무저항으로 간 이때까지 2년 오니까 이렇지. 당신들 저 지금 뉴스버스하고 각 확인해봐라 지금. 그리고 언론사에 내가 뿌릴 자료. 참네 진짜. 여러분, 지금 이게 가장 중요한 사안입니다. 우리 앞에 닥친 거요. 바로 현에 경찰이 이래요. 경찰 범죄예요. 아니라고요? 내 조사했는 조사관들하고는 다 알고 있습니다. 과장, 서장 다 알고 있어요. 세무관이고 다 알고 있습니다. 그 기록 다 있어요. 왜 나를 막아선 정보과장은 수사 안 합니까? 음주교통사고 사건 조작은 왜 하냐고요. 그리고 내가 일러줬죠. 모 대학 사건에 그가 얘기했듯이 무혐의인데 두 번째 증거가 어디서 나왔습니까? 범죄 내가 알려드렸잖아요. 아내 교수하고 다 얘기 다 해가 절취 사건이에요. 이거 그것뿐입니까? 근데 가만히 있으니까 아니 내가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들어간다고 경찰들 스톱하세요. 하나하나 셉니다. 아유 진짜 유착도 대놔놓고 이래 유착하는데 아무 언론들 말 없잖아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내가 문제가 있다. 이때까지 수십 건이 왜 반려되고 수십 건이 왜 정식재판 벌금 4개 그것도 증거 응? 이미 무혐의 받았고 자기들끼리 해가 그 검사님한테 드리는 거는 다시 그게 경찰 거기에 그게 전해집니다. 여러분. 그래 경찰들이 전에 미쳐가 나한테 가죠. 나 대놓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당신들 경찰들 처리해 달라고 했는 거 아닙니다. 경찰을 비유하고 그 범죄를 저지른 이들이지. 처리하려고 했으면 뭐 내가 뭐 할 게 없었겠습니까? 막말로 우리가 지낸 시간이 있는데. 근데 112 신고는 어떻게 없앴어요? 내가 했는데 12월 29일 날. 그런데 그 당시에 작년에 경찰청 차장이고 작년에 경찰청에서 그 수사본부 거기서 기록이 다 있는데 내가 수차례 얘기해도 일선경찰서에서 이래 대놔놓고 가는데 당신들이 그럼 경찰청하고 그 누가 맞는지 둘이 싸우든지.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도 김천지검도 검찰이 수사권이 뺏겼다고 범죄를 외면합니까? 그런 거 맞습니까?
그리고 저 성가시지만은 이제껏 이렇게 해주고 왔는데 마지막으로 하나 묻습니다. 당신들은 내가 언어가 순화되지 않아가 뭐 그렇다 하는데 그런 보고 계십니까? 내 욕을 하는 분들 그런 보고 계세요. 그러면 내 죄는 내가 받을게. 근데 범죄는 모릅니까? 범죄는 몰라요.